안녕하세요. I'm Hwanhee. 오랜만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V LIVE를 하게 됐는데, 제가 뭐 이런 SNS에서 곧 보게 될 겁니다라고 항상 얘기하는데, 곧 보게 될 겁니다. 그게 어떤 거든 곧 보게 될 거니까, 아, 우리 팬 가족들, 저를 기다리고 있는 팬 가족들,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은 소식이 곧 들리게 될 것입니다. 네. 오랜만이죠. 지금 무언가를 하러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문득 갑자기 우리 팬 가족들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우리 매니저 운전하고 있습니다. 자. Hi. Hey.
네.
예, 자, 우리 매니저 운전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무언가를 하러 가고 있는데 곧 어떤 그런 소식이 우리 팬 가족들에게 들리면 제가 또 V LIVE에 또 찾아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덥긴 더운데 이제 아직은 저녁에는 이제는 좀 시원하죠. 더위 조금만 있으면 이제 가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참으시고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전 이만 갈게요. 일하러. 고맙습니다. I love you.